뒤에다 일단, 일단 장갑차는 한 대 뽑아놨거든요.
와서 나무질 하는 거 좀 보여주시죠. 전차는. 전차 안 뽑았어요? 전차 뽑아.
장갑차를 일단 한 대 뽑아놨어요.
일단은 저는 방벽을 끝까지 치겠습니다.
아, 그래픽 깨지면 윈도우 모드로 하면 그래픽이 안 깨지더라고요, 하우님. 예, 총게임.
기름 넣고,
이게 전체 화면 모드로 하면 깨지더라고, 나도.
음,
그래서 윈도우 모드로 해요.
기름,
와, 이거 나가지를 못하겠다.
음, 쉘, 기름.
아, <laughs> 씨, 수류탄 두 개 던졌다. 그래도 수류탄 두 개 던졌다. 보자, 이게 assault 말고
아이,
도끼 들고 있는 애가, 아, 이거 도끼를 나가서 구할까?
그, 도끼 필요, 도끼 필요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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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아, 그게 아니야.
도끼 하나 만들어 드릴까요? 공장 안으로 오세요.
벌써, 벌써 어, 들어왔어요. 뭐야, 이거 아니야.
라이트, 라이트 쉘.
자, 전쟁터에서 나무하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무하고 있죠?
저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총 데미지가 약해갖고 한 방에 안 뜨네. 아, 아깝다.
이거 왜 이렇게 모자라? 어, 음, 음, 음,
<laughs> 전쟁터에서 나무하는 게임이라니까요.
음, 음,
나무요? 나무로 방벽 만들어야죠. 방벽도 만들고 탱크도 만들고. 내가 오늘 이 동네 방벽을 만들어주마. 미군 화이팅.
난리 난리 난리.
미군이 이겼는데 왜 이렇게 밀리지? 게임에서. <laughs> 물량 공세가 안 돼서 그런가?
이거를 방벽.
채우고. 어우, 사람들 열심히 만드네. 여기 지금 셔먼 탱크도 나왔는데요?
방벽을 뒤를 쐈잖아요, 지금.
제삼사도 지금 두 대 있고,
<laughs> 아이, 아이, 이 사람 낑겼다. 글로 못 가, 못 가, 못 가.
이거 뭐야, 아이에스투도 있네? 중전차도 있어요, 중전차.
일로 가, 일로. 문으로, 문으로.
<laughs> 저 사람 팩 탔는데, 탱크 팩.
음, 저런.
일단
저, 저게 독일군 탱크로 치면 타이거 바로 아래 거. 판터. 판터 탱크까지 나왔어요. 아군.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뭐야, 왜 맞았어?
<laughs> 방벽을 쌓으면서 가자.
기름 사백오십, 기관총 천백 발, 그리고 포탄 육십오 발 채워놨어요.
감사합니다.
야, 하우님 이거 윈도우 모드로 하면 된다니까. 그러면 그래픽 안 깨져요.
탱크 몰고 나갈 때는 그 엔지니어로 오세요. 그러면 이거 탱크 소유권 바로 넘겨줄게요.
네, 그럴게요. 음, 잠시만요. 저 방벽 맞아 하고. 너무 바빠요. 바빠서 더럽게 바빠.
일단 장벽으로 그냥.
아니, 이건 뭔 소리야? 어디서 박격포 소리가 나지?
고각 쏘는 거예요. 곡사포, 곡사포. 곡사포 쏘는 소리입니다.
<laughs> 야, 방벽 어디까지 전 미친. <laughs>
어디, 어디선가 비명소리가 자꾸 나오는데. <laughs>
아, 이 소리 진짜 싫다. 자살할 때 나오는 소리가. 엔지니어가.
와, 박격포 날라오는 소리 진짜. 오이오이오이오이오이오이오이. 나 총 준비 안 됐다 얘들아.
야, 저기도 방벽 쌓고 있다 지금.
<laughs>
서로 방벽으로 밀고 오고 있어요.
여우님,
예.
네?
방벽 저기 포 갔다가 깨져요?
어우 씨.
그러면?
예.
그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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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돌 필요해?
아우.
저거 헤비 포탄으로 쏘면은 한 방에 깨지고요.
네.
미디움 한 세 방 정도. 그리고 라이트는 대여섯 발 쏴야지 방벽 깨져요.
어, 장, 장갑차 어딨어요? 이거 아닌데?
뒤에, 뒤에.
이것도 아닌데?
아니, 예, 예,
아, 이거, 이거?
예. 잠깐만, 소유권 넘겨줄게요.
난 다시 엔지니어.
됐어요. 타세요.
요. 시작부터.
장갑차는 속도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멈추면 안 돼요.
네, 예.
멈추면은 바로 바주카 밥, 밥 돼요, 밥 돼.
어? 포가 없는데? 이거 포 없어. <laughs>
어, 있어요. Q키 눌러봐요.
포탄이 없다니까요?
응? 맞는데, light shell?
포 세 발짜리인데, 이거.
어, 이거 어디서 쏘고 있는 거야 이거.
Light ammo 맞는데?
이거 보세요. 포탄이 아니네.
장갑차 하우. 하우님이 자기도 장갑차 달래.
타봐요, 타.
장갑차 만드는 게 얼마나 힘든데.
안 돼, 안 돼. 자원을 내, 내놔야 줍니다.
어, 저기 누가 탔어?
제가 탔어요. 포 아니죠?
뭐지? 미디움인가? 맞는데?
그러니까 포 탄도가 세 개짜리가 들어요, 여기.
어이.
세 개짜리 어? 베이스 팔린다.
어? 제,
<laughs> 폭탄 날라오고 난리다. 이번엔 나 자동. 자동 자동.
다시 한번 만들어 봐야겠네. 어, 맞는데, 라이트?
이거는 라이트가 아닌가 보죠.
음, 뭐라고?
미군, 미군 탱크 왔다. 우리 탱크 왔어요.
맞는데?
우우.
라이트 맞아요.
와, 진짜 전쟁통이다.
없어요. 없어요.
아, 베이스 풀린다.
아, 저 집까지만 뛰면은 우리 탱크 터졌어요. 저 집까지만 뛰면 뭐라도 되겠는데.
너무 가까이 붙어서 그래요.
소유권 한번 넘겨줘봐요.
타보세요.
나 방금 one kill인가?
없죠?
세 개짜리 맞는데? 음.
어, 우리 탱크 왔다.
그러면은
응? 맞는데, 진짜?
탱크 따라.
이거 혹시 버그인가? 저거 기관포탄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십 밀리미터 기관포.
아니 뭐야. 아이 뭐야. 아이 탱크 따라왔는데 세상에 믿을 탱크 하나도 없네. 아이 나
한번 들어가 봐요.
저격 있어요. 랭크가 올라야 저격총을 가지고 태어나요.
있어요?
안 그러면 저격을 잡아가지고 총을 주워 먹어야 되는데 저격을
없어요. 안 나오는데.
버그인가?
잡기가 보통 일이 아니죠.
버그인가 봐요, 진짜.
총알도 안 되고 포탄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네.
하우님 줘요, 그냥. 하우님 가자.
<laughs>
<laughs>
하우님 가자요.
이거 좀 보면은 포탄을 빼고 기관총만 넣어가지고
하우님 고고싱.
전차를 만들어 보고
나 방금 one kill 한 거 아니야?
이거야.
One kill 뜬 거 아니야?
어. 그냥 주신가 봐요. 응?
전차를 다시 만들어야 되는 전차, 전차,
저건 누구 탱크야?
백,
아하, 아하. 에나 이거로 받아라. 저 우리 편, 우리 편인가?
음,
엠지다, 엠지. 오, 탱크가 잡아줬다.
아, 이건 된다.
탱크 뒤에 따라가자.
엠 이십사 헬캣 지금 만들어놨어요. 기름 얼마나 채워놓을까요?
보자, 미들 탱크 하나도 있는지 한번 보자. 나이스 탱크!
음, 둘, 셋, 넷.
미들 탱크! 미들 탱크!
보자. 힐링할 게 없네. 저기다. 깡통. 깡통, 깡통. H.
음, 음, 음,
한약. 수류탄. 권총.
나도 보시지.
어! 하나 더.
우리 기지 고치는 사람도 없어.
다이너마이트 둘. 다이너마이트 둘.
형님 어디 가시지?
다이너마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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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laughs>
형님,
또감.
네.
여기 경전차 하나 뽑아놨어요.
또감, 또감, 또감. 야, 뭐야. 이게 우리 기지가 오십구 퍼센트가 깨져 있네? 왜 그렇지?
타세요.
음, 됐다. 네, 수고하셨어요.
이게 우리 탱크야, 적 탱크야.
누구십니까? <laughs> 누가 뒤에 탔지?
<laughs> 하운지 탔습니다.
아군 탱크야, 적군 탱크야, 진짜.
<laughs> 헷갈려.
생긴 게 이상하게 생겼네.
독일군을 하다가 안 오니까.
암벽을 다 때려 부셨네.
그 나무 방벽은 쉽게 부서져요. 돌 방벽보다. 만들기는 쉬운데.
와, 이거 버그인데요?
두, two kill. <laughs> 한 번에 two kill. 두 놈이 그게 같이 몰려오냐.
아니, 막, 차, 탱크가 막 흔들려. <laughs> 아니, 이렇게 지면이 왜 이러지?
아, 씨. 아. 그래도 쏘고 죽었다. 김오연님 어서오세요. 패드로. 아니, 이걸 패드로. 아, 물론이죠. 늘 주의를 조심하죠.
사원님 장갑차 어디다 갖다 버렸어요.
<laughs> 아까 장갑차 달라며.
타고 나가더니 바로 들어왔던데요. <laughs>
<laughs> 장갑차 터졌대. <laughs>
장갑차는 멈추면 죽어요. 멈추면.
그러니까 장갑차 원킬이야.
계속 움직여야 돼요. 장갑차는 큰일 나면.
아니, 방벽이 안 깨져요. 아, 무슨 이런, 이런 애
안 깨지면은 탱크로 들이받아봐요. 그 나무 방벽은 탱크로 들이받아버려요.
응?
그 저기 뒤로 이렇게 쭉 갔다가 앞으로 이렇게 저기 뭐야 속도를 내가지고 꽝 들이받아봐요. 그냥 깨져요.
안 깨지는데?
에, 뭐야 이거.
<laughs> 아, 안 깨져요.
레이더 기지.
아,
아, 별 네 개야.
중전차라 너무 약한데?
그래도 피통 삼천일걸요, 그거? 어차피 저기 뭐야 무료 사용자는 그게 최대예요.
깜짝이야. 거기 나와, 거기 나와.
아유, 저기 펜스 여기다 만들어.
아니, 지금 무슨 똥배짱이야 저거는.
아, 진짜 똥매너들. 펜스를 남의 공장 앞에다 만들어.
안 죽어. 뭔데? 뭔데 안, 죽- 뭔데 안 죽어? 오,
여기 또 총 쏠 텐데.
와,
포 쏠, 포 쏠 텐데 여기.
정찬차는 완전 쓰레기인데?
그 펜저쓰리랑 똑같은 건데, 스펙이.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안 터져요. 나무 방벽 암만 갈겨도 안 터져.
그게 아마 포탄이 라이트 포탄이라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방벽 부시는 데는 자주포가 최고예요. 근데 운전하기가 거지 같아서 그렇지.
아,
자주포 하나 만들어놔요?
네.
맞지도 않는데
아, <laughs>
자주포가 그런 거 방벽 부시는데 진짜 짱인데, 조종하기가 아까 그거 해봐서 알죠? <laughs>
해봤죠.
그 자주포가 여기 쪽이나 저기 쪽이나 똑같아요. 그 옆에서 누가 보조 안 해주면은 진짜 쉽게 터지고 운전하기가 거지 같아요.
그런 똥과 똥
이게.
한 번만 뽑아주세요. 뒤에서 계속 갈겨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아이, 진짜.
아닌데?
아이, 우리 렌츠님도 여기 들어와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서 계속 죽어나가는 걸 보면서 내가 훈수를 막 둬야 되는데. 음, 다이너마이트. 아이, 뭐야 이게. 문이. <laughs> 아니, 문을 도대체 어떻게 쳐막아 놓은 거야 이거.
음, 뭐야, 얘는.
망치, 수류탄, 와인, 붕대. 망치를 가질까?
어, 핑. 최악이다. 와, 뭐 이런, 이런 핑이 다 있대? 나 뭐 했지, 근데?
나도 그 핑 건물 사이로 막 워프하는 거 그거 그, 그 핑.
핑. 아, 한 방에 죽었어. 아, 진짜. 씨. 공장에 애들 둘 들어왔어요. 애들 둘 들어왔어. 사망님, 뒤, 뒤, 뒤.
뒤에 방벽 있지 않았었어요?
아, 한 번만 더 쏴도. 아니 거기서 그 파밍을 하고 계시면 어떡하나. 나
와, 씨. 이건. 아니, 방벽을 뒤로 쌌는데, 뒤로 들어왔어, 벌써. 애들이.
아, 안 보이네. 저기 또 파밍 왔다.
자주포에 포탄 넣어요? 자주포 터진 거 아니야?
계속 멀쩡해요.
자주포 기름이 오십밖에 없어가지고.
많이 안 움직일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 아, 여길 나무를, 아씨.
저기 또 왔다.
돌이라도 줄까요? 돌방벽 세우게?
아니, 저 자살 한번 해야겠어요.
기름이 없네.
나이스 샷. 근데 왜 내가 쓰리 킬밖에 안 되지? 아까 two kill 했는데 방금 저게 one kill이면 내가 이제까지 죽인 애들은 도대체 누구 거란 말이야?
<laughs>
자기가, <laughs> 자기가.
응? 무슨 자괴감요?
아우, 돌막하는 애들 뭐야.
나무, 아, 맞다. 도끼, 도끼 만든다는데 깜빡했네. 에이.
four kill. 아, 저건 아니다. 우리 편이다.
아니, 얘네들 오면서 도끼도 안 들고 왔나? 그래, 도끼. 도끼 갖고 왔지.
아, 여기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헤드샷 맞는데.
방벽으로 막을까요?
음, 기름이 없어.
가만히, <laughs> 가만히.
여기서 거기까지, 여기서 저 공장까지 거리가 얼마나 되죠?
Five shot, five kill.
<clears throat>
그 기지랑 거의 비슷해요. 공장거리는 육백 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 최대 사거리가 얼마나 오나?
내가 삼백 미터, 삼백 미터까지는 써봤거든요.
세상에 저격총도 아니고 일반 소총 가지고 지금.
이게 맞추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이론상으로는 아마 육백 미터도 날아갈걸요. 아마. 이게 날아가는 동안 그 포탄이 쭉 날아가잖아요. 그게.
저건 좀 무리다. 저건 너무 멀다.
은홍님 지금 자주포 쓸 거예요?
네.
지금 포탄을 열다섯 발밖에 못 넣어놨는데?
그래요? 돌 캐와야겠네?
저거 그 뭐야, 기름도 백오십밖에 없고
잠깐만요. 나무하고 돌 좀 캘게요.
포탄을 몇 발이나 넣어놓을까요? 저거 헤비 포탄은 재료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오, 와, 졌다. <laughs> 졌다. 아. 보자. 이, 이렇게 되면 계속 이거야. 계속 머신 건이다. Infantry.
일단 포탄 사십오 발 넣어놨어요.
하다가 소총 주워가지고 가면 돼.
어? 이게 누가 고쳤지?
아, 아, 씨. 와, 이거 장전이 너무 느려, 이거.
그거 점사해서 해야 돼요, 점사.
안 돼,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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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아, 씨. 저쪽으로 돌아왔을 것 같더라. 이 장전 너무 느려가 안 되겠어요. 역시, 뭐야, 이게 엔지니어? 아, 그래, 이거로 가자. 수류탄이 없는데.
수류탄 드릴까요?
뭐야, 나오자마자 one kill. 근데 왜 이게 킬이 안 뜨죠, 저거는?
먹을 수도 있어요.
저거 이거 좀 전에 나, 나, 나 잡은 놈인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에 머신건이 있지 않을까? 없네.
지금,
음, 이거 나다. 머신건 뭐야, 벌써 다 가지고 가고 없네.
지금 포탄을 만들 수 있는 한 최대한 다 만들어서 넣어놨어요. 포탄이 지금 육십오 발, 기름이 이백오십.
사망님이 한번 쏴보세요. 감 나오나. <clears throat>
뭐야, 뒤에 들어왔네?
다이너마이트.
그거 인벤에서 꺼내가지고, 아니, 인벤에서 클릭하셔가지고 쓰셔야 돼요.
음, 아까 설치해봤어요.
그걸로 안 터지는 게 없습니다.
안 터지는 건 없는데 터트려봐야 별 그게 없더라고. 재미가 없더라고.
<laughs> 그게 건물 때려 부술 때는 최고예요.